옛날 옛적 석가모니께서 깊은 숲속에서 수행 중이셨을 때의 일입니다. 한 남자가 석가모니를 찾아와 아무 이유 없이 온갖 욕설을 퍼붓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석가모니께서는 미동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빙긋이 웃으시며 조용히 남자를 바라보셨을 뿐입니다. 남자는 석가모니께서 자신을 비웃는다고 생각하였고 더욱 격렬하게 화를 내며 고함을 질렀습니다. 한참 동안 욕을 퍼붓던 그는 결국 지쳐 조용해졌고 이윽고 석가모니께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내가 그렇게 욕을 하는데도 화를 내지 않는 것입니까? 그러자 석가모니께서는 온화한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만약 누군가 당신에게 선물을 가져왔는데 당신이 그 선물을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 되겠습니까? 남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그야 당연히 선물을 가져온 사람의 것이겠지요. 석가모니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이 방금 나에게 준 분노와 욕설도 그와 다르지 않습니다. 내가 그것을 받지 않았으니 그 모든 것은 당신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처럼 타인의 분노에 반응하지 않는 것은 그 분노를 나의 것으로 만들지 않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던질 때 그것을 덥석 받아 내 마음속에 담지 마십시오. 그저 흘려보내면 됩니다. 우리의 평온함을 깨뜨리려는 분노의 선물은 거절하면 그만입니다. 석가모니의 이 가르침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누군가 나에게 화를 낸다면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지 않고 묵묵히 웃으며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화를 내는 사람보다 화를 다스리는 사람이 훨씬 더 강합니다.